안녕하세요. 종이접기 마스터 김은주입니다. 오늘은 호박 유령을 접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짜잔! 먼저 이런 호박 유령을 접어볼게요. 자, 호박 유령을 접으려면 먼저 어떤 종이가 필요하냐면 주황색 종이와 모자를 접을 연두색 종이가 필요한데요. 모자 접을 종이는 호박 접을 종이의 4분의 1 정도의 비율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호박부터 먼저 접어볼게요. 주황색이 안으로 가도록 세모를 한번 접어주세요. 세모를 한번 접어주고 펼쳐서 여기 선을 따라서 이렇게 양쪽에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는 걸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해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다시 양쪽에서 접어줄 건데요. 아랫부분은 펼치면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요. 뒤에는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 여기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줘요. 그런 다음 이 뾰족한 부분이 아래에 가도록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되고 다음 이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뾰족한 부분들을 다 조금씩 접어주세요. 짜잔! 그러면 호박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모자를 접어볼게요. 모자는 연두색이 나오도록 세모를 한번 접어주고요. 우리 아까 호박 접을 때 아이스크림 접기 했잖아요. 똑같이 이것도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런 모양이 나왔죠? 그런 다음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럼 다시 뒤집어서 코딱지만큼, 여러분의 코딱지만큼만 조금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자가 완성이 됩니다. 아까 접어놓은 호박 위에 풀을 조금만 칠하고 이렇게 붙여주면 호박 유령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모자 부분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접어줘도 되고 이렇게 말아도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호박 유령이 완성이 되었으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은 검은색 색종이로 오려서 이렇게 눈과 코, 입을 붙여주었어요. 그런데 저는 가위하는 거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는 친구는 그냥 사인펜으로 이렇게 자기만의 유령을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든 것을 저는 검은색 종이에다가 대고 했지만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자기가 원하는 색종이에다가 이걸 먼저 풀로 정확하게 잘 붙여준 다음에 가위로 이 모양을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오려서 이렇게 가랜더나 가방걸이를 만들어주면 멋진 멋진 호박 유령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번 할로윈데이에는 나만의 호박 유령을 접어서 더 특별하고 재미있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